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김성돈 교수님 저 제오 판 형법총론 제일 회독 이백이십칠 페이지에 양가로 이 번의 객체착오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양가로 이 번의 객체착오 일 번의 객체착오의 의미. 객체의 착오란 객체의 동일성에 관한 착오, 즉 행위자가 인식했던 객체에 대해 결과가 발생하였지만 결과가 발생된 그 객체는 원래 행위자가 의도하였던 객체가 아닌 경우를 말한다. 예컨대 A를 살해하려고 총을 쏘아 A에게 명중시켰으나 명중된 객체는 A 아니라 A와 닮은 B인 경우를 말한다. 객체의 착오는 행위자가 실제로 의도했던 객체가 아닌 엉뚱한 객체에 대해 결과를 발생시켰다는 점에서 방법의 착오와 동일하지만 실제로 행위자가 의도하여 조준하였던 목전의 그 객체에 대해서 결과가 발생하기 때문에 행위자가 의도하여 조준하지 않았던 이백이십팔 페이지 다른 객체에 대해 결과가 발생한 경우에 방법의 착오와 구별된다. 예, 그림 나오고요. 객체 착오. 예, 즐겨찾기와 추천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해결 방안 보겠습니다. 구체적 부합설, 동그라미 일 번의 구체적 부합설. 인식사실과 발생이 구체적으로 부합하는 경우에만 고의가 인정돼야 한다는 견해이다. 이에 따르면 예컨대 A를 살해할 의사로 총을 쏘아 명중시킨 후 가까이 가본 결과 사망한 자가 A와 닮은 B였을 경우에는 갑의 착오는 동기의 착오 내지 동일성의 혼동에 지나지 않아 형법상 중요하지 않아 네, 다시 읽겠습니다. 예컨대 A를 살해할 의사로 총을 쏘아 명중시킨 후 가까이 가본 결과 사망한 자가 A와 닮은 B였을 경우에는 갑의 착오는 동기의 착오 내지 동일성의 혼동에 지나지 않아 형법상 중요하지 않은 착오이고, 실제로 B는 갑 앞에 눈앞에 인식된 그 객체가 맞기 때문에 B에 대한 살인죄의 고의는 인정된다고 한다. 다른 한편 이 입장에서도 행위자가 객체의 착오를 일으킨 경우에는 인식사실과 발생사실이 구체적으로 부합하지 않으면 발생사실에 대해 고의가 인정되지 않는다. 예컨대 사람에게 상해를 입히려고 상대방을 향하여 주먹을 휘둘렀으나 그 상대방이 사람의 형상과 닮은 마네킹으로 밝혀진 경우 사람과 마네킹은 구체적으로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마네킹에 대한 손괴죄의 고의는 인정되지 않아서 상해미수죄만 인정된다. 과실손괴는 형법상 처벌 규정이 없음. 동그라미 이 번에 법정적 부합설. 객체의 착오의 경우에도 방법의 착오와 마찬가지로 인식사실과 발생사실이 구성요건적으로 혹은 죄질상 부합하는 범위 내에서 고의를 인정하고 부합하지 않은 경우에는 발생사실에 대해서 고의를 인정하지 않는 견해이다. 이에 따르면 위 마네킹 사례에서는 인식사실과 발생사실이 구성요건적으로나 죄질에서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사실에 대한 고의를 인정할 수 없어서 구체적 부합설과 결론을 같이 한다. 뿐만 아니라 B를 A로 잘못 안 경우에는 인식사실과 발생사실이 구체적으로나 죄질면에서도 부합하기 때문에 B에 대한 살인죄의 고의 기수를 인정하는 점에서 구체적 부합설과 견해를 같이 한다. 그러나 타인이 점유하는 타인 소유 물건을 절취하려고 하였는데 그 물건이 점유이탈물인 것으로 밝혀진 경우 절도죄와 점유이탈물 횡령죄의 형식적 구성요건은 서로 다르지만 양자의 법적 성격면에서는 동일하므로 법정적 부합설 내부에서도 견해가 일치하지 않는다. 양가로 맞자 일 번의 구성요건적 부합설에 의하면 인식사실과 발생사실이 구성요건적으로 이백이십구 페이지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발생사실의 고의를 인정할 수 없어서 절도미수와 과실점유이탈물 횡령이지만 죄질부합설에 의하면 양죄가 죄질면에서는 동일하다고 할 수 있으므로 발생사실인 점유이탈물 횡령죄의 고의 기수책임을 인정할 수 있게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동그라미 삼 번의 결론으로 객체의 착오의 경우 행위자가 인식한 사실과 발생한 사실이 구체적으로 일치하는 때에는 발생한 사실에 대한 고의를 인정한다는 점에서 이견이 없다. 그러나 인식사실과 발생사실이 구성요건적으로 다르거나 죄질면에서 다른 경우에는 구체적 부합설과 법정적 부합설의 고의 인정 범위가 달라진다. 앞에서 지적한 법정적 부합설의 문제점 때문에 이 경우에도 여전히 구체적 부합설에 따라 인식사실의 미수와 발생사실의 과실을 인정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좀 너무 빨리 나간 감이 없지 않은데요. 객체의 착오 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한 거 올려두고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오늘은 여덟 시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